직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의 각 꼭지점을 원의 중심으로 크기가 서로 다른 원의 일부분 네 개를 그렸습니다. 색칠한 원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런 문제 어떻게 해결해 주어야 하는 걸까요? 먼저 확인을 해보면은요, 여기 이 길이가 몇 센티미터? 삼십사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그렇다면 이 길이도 역시 삼십사 센티미터가 되겠죠. 왜냐면 이게 원의 일부거든요. 그럼 이것은 각각 원의 반지름에 해당이 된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삼십사 센티미터로 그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. 그럼 사십팔에서 삼십사만큼을 빼주니까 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가 되어야 하고 역시 마찬가지 십사 센티미터가 되어야겠죠. 이와 같이 생긴 원의 일부를 그렸습니다. 그럼 이것은 각각 원의 반지름에 해당이 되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? 삼십사에서 십사를 빼니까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러면 이 길이도 역시 이십 센티미터라고 표현해 줄 수 있어요. 원의 일부를 그렸을 때 원의 반지름에 해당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색칠한 원의 반지름은요, 사십팔에서 이십을 뺐으니까 이십팔 센티미터로 나타내 줄 수 있겠죠. 그러면 이 길이도 역시 이십팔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구하려고 하는 색칠한 원의 반지름을 표현하여 이십팔 센티미터로 해결해 줄게요.